주니마사 세트던전. 자, 한번 플레이 해볼 건데, 자, 플레이 위치는 우선 산막 아리앗 중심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리앗 중심부, 그쵸? 자, 그리고 쭉 온 다음에, 어우, 귀엽죠? <laughs> 오케이, 귀여워요. 오케이, 이걸로 이, 이동기죠?
시간이 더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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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 오케이, 여기 딱 있죠? 세트 던전. 자, 아. <laughs> 우선 산막에, 자, 주니마사 세트던전 위치는, 자, 산막에 아리아 중심부로 이동하신 다음에 쭉 올라오다 보면 이 테두리 있죠? 여기에 세트 던전이 있어요. 자, 주요 목표가 망자의 소나기가 처음 시전된 지역에 있는 적 백오십 마리 붙잡기. 음, 오, 망자의 소나기를 그럼 엄청 갈겨야 되겠네. 그쵸? 적들이 근접 공격 범위 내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기. 어... 자, 하고 딱 다 소환하고요. 자, 하고
위험은
어? 근접 범위 내에 들어왔구나. 오케이, 다시 한번.
시간이 더 있어요.
자, 가봅니다.
시간이 더 아직 안 됩니다. 죽음은 반가워. 시간이 더 있어요.
근접 버-, 범위 내에 못 들어오게 하는 거니까, 와, 아예 접근을 못하게 해야겠죠?
시간이 더 필요.
아예 접근도 못하게. 오호, 위험한데? 접근도 못하게. 뭐 아예 접근도 못하게 딱 해버리면 돼요. 다 계속 붙잡아 놔가지고. 그쵸? 야, 이거, 이거, 이거. 야, 애들이 좀 세가지고. 뭐 이거 깰 수 있겠죠? 설마 못 깨, 못 깨진 않겠지? 자, 과연, 어, 남은 적들 또 어디 있을까? 남은 적들. 오, 깼다. 오, 오, 주니마사는 그래도 좀 생각보다 쉬운데요? 오, 오케이. 오, 되게 깜찍하죠? <laughs> 귀엽죠? 얘네들 막 따라다니는 애들. 예, 얘네들이 제 군대예요. <laughs> 그 이제 닭, 닭 변신하면 또 이동속도 장난 아니죠? 음, 깜찍하게. 오케이, 딱 클리어 했으니까 이제 세팅하는 방법이랑 좀 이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주니마사 세트던전. 전 아이템은 현재 이제 마나주마 세트죠. 이 칼이랑 액마기 두 개를 착용해줬고요. 그리고 주니마사 하나, 둘, 신발, 바지, 갑옷, 투구, 장갑 착용해줬고, 이제 어깨만 이제 지옥리 껴줬어요. 이제 어깨는 다른 거 아무거나 끼셔도 되고, 그리고 모험가의 서약에 아침도 세트를 착용했고요. 그리고 새끼손가락, 이건 좀 사용해주면 되게 좋아요. 데미지랑도 좋기 때문에. 그리고 뭐 손목방어구도 그냥 아무거나 착용해주셔도 돼요. 손목방어구도. 그리고 저는 이제 허리띠 같은 경우는 이제 초월의 허리띠를 착용을 해줬고요. 그리고 전설보석은 갇힌 자, 강한 자, 강제자를 착용을 해줬고, 그리고 카나이함을 살펴보자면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윌켄의 소나기를 가지고 있는 게 가장 중요해요. 이걸 가지고 있어야 핵심이 망자의 소나기거든요. 이거에 이제 쿨타임을 없애주기 때문에 이 웰켄의 소나기를 가장 우선적으로 하나 이제 카나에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테스커와 테오, 그리고 왕실권위의 반지를 착용을 해줬고요. 그리고 이제 스킬 트리로 살펴보자면, 스킬로는 이제 왼쪽 마우스에 우상적 군대 단검부대, 그리고 오른쪽 마우스에는 덩치, 무지막지, 일 번은 이제 피라냐, 피라냐 회오리를 사용해줬고요. 이 번 스킬로는 망자의 소나기, 혼령 속박을 넣어줬고요. 삼 번은 이제 주술 환한닭을 넣어줬어요. 사 번 스킬은 좀비들께 소환, 흡혈들께, 그리고 지속기술로는 불공정거래, 열렬한 충성, 금기, 깊은 밤의 향연, 좀 이렇게 세팅을 했고요. 주니마사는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우상족 군대랑 다 이제 입구에서 모든 걸 다 소환을 해줘요.
들깨랑 뭐 모든 거 다 소환해준 다음에 앞으로 가실 때 이제 몹들이 근처에 못 오도록 계속 이제 망자의 소나기를 계속 써주는 거예요. 이제 이 몹들이 저희 몹들이 이제 공격하기 전에 공격하기 전에 미리 이제 딱 소나기로 해놔야 이제 그 적들이 이제 카운터가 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플레이하시면 여러분도 아마 쉽게 클리어하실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럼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ll around the mulberry bush, the monkey chased the weasel.